저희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와 사랑의 일기 연수원 수호대책위원회 공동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그동안 전화 연락도 못 드리고 사적인 얘기는 다음 인사하고 정말 죄송합니다. 마음 많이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니까 반갑기도 하고, 그러나 이제 현안들이 워낙 큰 것들이 많아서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은 인추협 쪽의 관리팀장, 여기는 어제 결성된 사랑의 일기 수호대책위원회 160명 장래열 공동대표님이시고요. 여기는 공동간사위원장인 정세용 전직 교사입니다. 그래서 우선 네 분이 대표를 해서 하고요. 그러면서 오늘 이제 그러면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기자회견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자료가 많으니까요. 예, 색장 기자회견문은 뭐 전수 읽을 거는 없을 것 같고 중간중간 핵심만 얘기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장에 연기군이 사랑의 일기 유치했던 거, 그리고 오늘 폭로하는 그 용지매매의 토지공사와 한국토지공사 충남교육청 했던 자료, 오늘 이게 판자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랑의 일기 유물이 그 국립도서관에, 아니 국립박물관에 12억 5천만 원에, 아니 1억 2,400만 원에 종합보험이 들어가지고 지금 전시되고 있다는 거, 그 정도로 유물의 가치가 크다는 거에 보험 들은 국립박물관이 들은 거를 일단 참고로 제출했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공동기자회견, LH 사장과 행복중심건설청장을 고발합니다. 기어이 무력으로 내쫓겠다는 말인가? 무분별한 공사와 그로 인한 단수, 기본권마저 침해, 아이들의 부모, 학부모들이 안전을 위협하면서 과속으로 방지턱을 무단으로 훼손했습니다. 기자, 저는 오늘 아침 참담하고 비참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끔찍한 일을 당할 뻔했습니다. 밖에서 나서는 순간 화물차와 한순간 밀어붙였을 때 저도 오늘 황천길에 가는가 했습니다. 그만큼 위험도가 왜 있는가 했더니 지난 3월 3개월 전 2년 전에 설치했던 과속 방지턱을 무단으로 공사를 하기 위해서 업자가 했는지 어디서 했는지는 모르지만 관할은 시청 관할이 아니고 예정지역은 행복청장 관할이어서 행복청장과 그리고 토지공사 사장을 오늘자로 세종경찰서에 고발합니다.
그리고 고발 내용은 이따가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자회견만. 그래서 땅 장사에 눈이 멀은 주민과 아이들의 인권의 생명을 위협하는 LH사장을 고발합니다. 땅 짚고 앉아 국민의 안전과 기본권도 살피지 못하는 행복건설청을 청장을 고발합니다. 예, 여기는 대표님 조금, 예, 사장님.
사랑의 일기 연수원은 2013년 2월 연기군과 군의회가 적극적으로 유치함으로 인하여 2003년 2월 28일자로 폐교된 금석초등학교 현부지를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추진위원협의회에서 매입을 전제로 수의계약을 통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2003년 5월 18일 정식 개원식을 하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일기 박물관과 종합인성교육센터 설립을 목표로 비영리 민간단체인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십시일반 성금을 모아 설립한 곳입니다. 연수원 부지는 국민교육을 위해 금남면 중심의 주민 땅을 희사해 세워진 금석초등학교가 폐교된 자리에 수십 년간 학교 밖 인성교육을 실천해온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 사랑의 일기운동이 세계 최초의 일기박물관 설립과 종합인성교육센터를 설립한 것입니다. 하지만 2004년 신행정수도로 지정 다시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서 주변 환경은 교육시설로서 정상적인 운영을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유치한 연기군은 신행정수도 위헌 판결과 정권이 바뀌면서 격렬하게 논란에 쌓인 원안 수정안 싸움의 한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연수원 부지를 군 차원에서 확보해 주겠다며 확보해 주겠다던 연기군의 약속이 있었지만 연수원 운영을 하는 입장에서 이런 어른들 싸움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많은 것들이 잊혀지기 마련입니다. 지난 기억보다 흐린 연필이 오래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25년간 사랑의 일기 운동을 펼치며 어려서부터 인성교육과 기록의 소중함을 알리며 금남면 금병로 670번지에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120만여 명의 어린이 일기와 1만여 점의 작품, 연기군민의 행복도시 사수를 위해 싸웠던 유물 3천여 점과 생활도구 등이 보관된 세종시민투쟁기록관이 운영하고 있지만 이 역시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 수용돼 이주 압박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연수원 자리가 행정중심 복합도시에 편입되었지만 땅을 수용한 LH 한국토지주택공사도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도 세종시청과 교육청 그 어느 곳도 연수원과 투쟁기록관의 기록들을 보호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기군 차원에서 유치한 곳이지만 LH 한국토지주택공사의 무성의한 태도로 방치된 채 10여 년이 흐르면서 연수원 운영 부담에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 역시 큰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수십 년간 어린이들의 일기와 자료들을 모아놓은 120만여 점의 자료들도 세종시민들의 투쟁의 역사를 모아놓은 기록물들 역시 보관 장소가 없어질 지경이 되었습니다. 십수년간 지켜져 온 기록들이 쓰레기가 되어버릴 위기에 처해진 것입니다. 갑질, 이것이 현대 대한민국의 실체입니까? 1. 연기군의 침묵하는 갑질. 연기군 유지를 학교시설 대신 교육청에 주고 교육청으로부터 학교시설을 연기군 토지와 교환하여 확보해 주겠다고 약속한 연기군은 언제 그런 약속을 했냐며 침묵의 갑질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기교육청의 시설 유기 갑질. 연기교육청이 쌍수를 들고 환영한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그것도 학생을 위해 시설을 당사자와 한 번의 협의도 없이 스스로 유기하는 전형적인 갑질입니다. 세 번째, 공기업인 한국토지주택공사의 느닷없는 갑질. 국법에 의해 탄생했고 국민의 세금 지원 혜택을 받고 국토개발 정책 시행을 위한 슈퍼 권한을 위임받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국민의 공공복리에 맞는 권한 행사를 해야 할 것을 망각한 채 땅장사에 급급해 국민 더군다나 초중고 학생의 정서 함양과 애국심, 효심을 고취하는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하루아침에 헐어버리는 개발계획을 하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재판 과정을 통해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LH 한국토지공사가 법원에 제출한 용지 매매 계약서, 지장물 영업 보상합의서 5조 1항에 따르면 갑인 한국토지공사는 목적물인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2007년 3월 30일까지 완전히 철거하거나 이전하기로 한다라고 되어 있고 2항에는 목적 지장물 등에 기설정되었던 임대차 관계라는 보상 합의일 이전에 을인 충남교육청의 책임으로 종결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특약사항 1사항에는 을인 충남교육청이 제5조 5조에 정한 기한 내에 목적 지장물을 철거 또는 이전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갑인 한국토지공사가 을인 충남교육청을 대신하여 이를 철거하거나 강제집행 등의 절차를 취할 수 있으며 을인 충남교육청은 이에 대하여 어떠한 이의도 제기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항에는 을인 충남교육청은 제5조에 정한 기한 내에 목적 지장물의 철거 또는 이전을 완료하지 아니하고 계속 사용하는 경우에는 감정평가하여 산정된 건물 사용료를 연사용료로 갑인 한국토지주택공사에 지급하여야 하며 이와 별도로 갑에게 손해가 발생할 때에는 을은 그 손해액을 반상하기로 한다. 3항에는 유보액은 을인 충남교육청이 제5조에 정한 기한 내에 목적 지장물을 철거 또는 이전을 완료하였을 경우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계약서에 따르면 2007년 3월 30일까지 철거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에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충남교육청의 근무 태만에서 빚어진 결과이며 이에 대한 손해배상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충남교육청에 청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전 및 철거가 이루어지지 않음에 따라 유보금의 지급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연수원 측에 알리지도 않고 2016년 1월 8일과 2016년 2월 25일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맞춰졌는데 이는 전형적인 갑질인 것입니다. 전국에는 400여 개의 폐교가 있습니다. 대부분 훼손되거나 원형이 변경되어 있습니다. 거의 유일하게 보존되어 있는 곳이 이곳 사랑의 일기 연수원입니다. 거의 이 학교 자체도 100년, 200년을 보존해야 할 신도시 역사적 유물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LH 한국토지공사 사장님, 사랑의 일기 연수원과 세종시민투쟁기록관을 지켜주십시오. 세종특별자치시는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을 수 없는 계획도시입니다. 국가 차원에서 건립된 정책도시라도 전통을 이은 신도시로서의 면모를 지켜나갈 수 있는 도시계획을 했어야 했습니다. 이제라도 수십 년간 사회공익을 위해 헌신한 민간단체가 막대한 희생을 감수하며 지켜온 이곳이 우리 미래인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곳으로 지속될 수 있도록 연수원을 지켜주십시오. 연수원에는 20년간 모아온 일기자료 120만여 점이 보관되어 있는 세계 최초의 일기박물관입니다. 그리고 연수원에 있는 세종시민의 투쟁 기록들은 민간이 스스로 발굴해 지켜온 자생적인 기록들입니다. 민간의 공동협력 기록 발굴 사업과 보존을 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강구해 주십시오.
이를 방치하고 훼손해 제대로 이어질 수 없다면 역사에 큰 죄를 짓는 일이 될 것입니다. 행복청장님, 연수원과 기록관을 보호해 주십시오. 세종특별자치시 건물 건립은 민초들이 10년간 상경 삭발투쟁 만들어온 곳입니다. 그런데 터전을 내주며 희생한 기존 연기군 주민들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사례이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 파편에 연기군의 적극적인 유치에 의해 세워져 10여 년간 지켜온 사랑의 일기 연수원과 세종시민기록관이 큰 상처를 입고 길거리에 나앉게 되었습니다. 명품 교육도시 세종특별자치시의 전통의 사랑의 일기 연수원과 세종시 건립의 역사를 보관한 투쟁기록관이 보호될 수 있도록 세종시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조치해 주십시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세종시 시민 여러분, 소중한 세종시의 기록들을 지켜주십시오. 세종시 차원의 기록물 수집이 이루어지고 있다지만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미 민간 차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많은 노력들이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습니다. 새롭게 출발한 세종시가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명품 도시의 위상에 걸맞도록 적극적으로 나서서 기록과 역사를 소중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나서 주십시오. 저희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홍보와 모금운동을 하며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인간성회복운동 추진협의회 대표 고진광.